떨어지잖아. 잠깐만.
안녕?
아니야! 아니! <laughs> 저 켰어요.
라멜님 이 게임 해본 적 있어요?
네.
아, 진짜요?
예전에. 혼자서.
라멜님이 방 파서 저 초대해주세요. 안녕?
안녕?
그거 어떻게 꺼내요?
2.
2 2 2.
2. 2.
라멜님 가방 여는 법 알아요?
Q.
어, 진짜네?
맞나? 에?
어? 나 맨날 가방 뒤에 클릭해서 열었는데? 아, Q로 되네?
왜냐면 키보드 설정을 봤음. 방금 전에.
뭐야, 고수네?
방금 전에 봤거든요.
가방 여는 법 알려줄라 했는데 알려줄 게 없네. 하산하세요 빨리. 이거 파란 게 산소인가요? 이거 뭐죠?
이거 뭔가 근데 옛날에 할 때랑 바뀌었는데.
맞아요. 이거 많이 바뀌었어요 게임.
원래 이런 거 이렇게 검정색 이런 땅에 이런 거 없었는데.
검정색 땅은 있지 않았어요 예전에도? 내 기억엔 있었던 것 같은데.
없었어요. 없었어. 내가 할 땐 없었어.
아, 그래요? 나 이거 처음 나왔을 때 했었는데 그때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몰라요. 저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제가 더 옛날에 했나 봐.
아니에요. 저는 이거 처음 나왔을 때 했다고요. 저 올드비 부심 부립니다. 자꾸 이러면 뉴비 배척합니다 저.
그래요? 그래요?
게임이 망하는 지름길 올드 유저가 뉴비 배척하는 거거든요. 제가 이 게임 망쳐버린 수가 있어요.
이걸 부심부리네. 어이없네.
어? 이거 뭐지?
점프. 달리기, 점프.
아, 레진이 수지구나.
슈.
라면님 레진이 수지예요.
에지?
네. 나 이거 며칠 전에 한번 했었는데 왜 기억이 안 나냐? 잠깐만, 나 산소 없어. 라멜님 거기서 뭐해요?
네?
저희 캐릭터 산소 없어지니까 파우거려요.
잠깐만.
Tether.
잠시만요.
어, 이걸로 만드는 거 아닌가?
나 구독 감사합니다. 이거.
어? 아, 이걸로 통 만드는 거구나.
응?
Tether를 만들 뭔가를 찾으러 가야 해요. 찾으러 갈 거예요, 전.
이거 뭐 하얀 거 저기 있다.
어디?
컴파운드.
아, 이건가? 스티로폼 같이 생긴 거?
이거 캐는 거였는데. 기억나.
많이 캤다. 근데 이거 캘 때 구멍 그냥 막 뚫어놓으면은 파호우 되더라고요, 결국. 파호우가 아니라 그 뭐냐? 그게 아닌데? 파호우가 아닌데? 뭐지? 아, 못 올라와요. 갑자기 파호우가 왜 생각났지? 아, 맞아.
야!
라멜리 죽는 거 아니죠?
나 질식 중이야. 나 죽어? 나 화면 빨갛게 떠요.
구조대!
<laughs>
구조대! 구조대! 안 돼! 시체 산소 연결함!
나 죽었어.
걱정하지 마세요. 라멜님의 가방은 제가 털고 있으니까.
스타로폼 깨다가 죽어버렸어. 안 돼! 안 돼, 내 거. 죽으면 다시 살아나던가?
네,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안녕 라멜 2호기.
내 거 뺏어가지 마요.
저기 냅뒀어요.
<laughs>
안녕 라멜 2호기. 이거 tether 따라가면 있어요. 주워요.
안녕. 됐다. 지누님,
네?
여기에 우주선 부셔진 거 있어요.
파밍하러 간다.
이거 내가 주워 가야지. 다 주워 가야지.
그럼 왜 불렀어?
나 이거 주워줘. 나 자리 없어. 빨리 와봐.
대체 여기를 어떻게 판 거지?
가방에 자리가 없어.
뭐 주워요 지금?
이거 주워줘요. 이거.
이거 뭐야? 연구 샘플이네?
이거 여기 이거. 이거 옆에도. 이거도.
이건 어떻게 주워? 저 주워지는 거 맞죠 이거?
몰라요. 여기 컴파운드 짱 많다 이거.
님 가방에 자리 있어요?
이 문짝 들어갈 자리는 없는 것 같은데요? 가방에 아무리 자리가 많아도 이 문짝은 못 넣을 것 같은데?
나도 캐고 싶. <laughs> 나도 캐고 싶다. 이거 내가 찾았는데 난 캐지도 못한다. 이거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거 들고 가자. 모르겠을 땐 들고 간다. 나 들고 간다.
내가 발견한 컴파운드 다 캐버렸어. 아, <laughs> 내가 찾은 건데.
야.
나 쓰레기 같은 거 주웠어요.
저요?
네?
나? 나 말하는 거 아니지?
아니, 쓰레기 같은 거 주웠다고.
나 말하는 거 아니지?
쓰레기 같은 거 주웠다. 님 쓰레기예요?
맞아요.
<laughs> 아니, 연구 샘플 주웠어, 연구 샘플. 또 있는 거 있으면 다시 와버렸네?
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
아씨.
이거 왜 안 와? 빨리 와 임마. 붕붕붕붕붕붕붕붕. 우리 집 어디야?
너 진짜 멀다. 나 되게 멀리까지 왔구나.
제 첫 후원을 당신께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붕붕붕붕붕붕붕붕. 이거 머리 연결해가지고 대나무 헬리콥터로 날아가고 싶다. 대나무 헬리콥터!
<laughs> 이거 갖다 놓고 다시 갔다 와야지. 어, 뭐야. 저기도 있네. 님 저기 왼쪽에 봐봐요. 산 있는데 이상한 거 부셔진.
응?
저기 봐봐요.
왼쪽이 어디야?
여기 서서 저기 봐봐. 저기.
뭐가 보여요?
저기 산 있는데, 산 있는데, 산 있는데. 거기 뭐 있잖아요. 건물 같은 거. 봤어요?
뭐가 보여요?
아니, 거기 있잖아요. 거기.
뭐가?
아니, 오른쪽으로 가봐. 오른쪽, 오른쪽. 거기서, 오른쪽. 그치, 그치, 그치. 더 가봐, 더.
나 산소 없어. 기다려봐. 아니 뭐가 있어?
아니, 저기 산에 있잖아. 저기 안 보여?
안 보이는데요?
어?
어 뭐야? 어 생겼다 사라졌다.
저기 안 보여.
나 방금 있었어요. 아 버그인가봐.
겁내 잘 보이는데?
뭐지?
여기서 보면은 딱 보이는데? 저기.
난 안 보여요, 이거.
아, 진짜요? 안 보여요?
응, 버그예요.
버그예요?
라멜님 온 김에 여기 팽팽팽팽 돌아가는데도 이거 좀 올려줘요, 라멜님 여기.
난 잘 보이는데.
그거 초록색. 여기 맨 위에 올려줘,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연구 챔버 위에. 거기. 가운데. 오케이. 그 다음에 버튼. 용.
오,
뭐 된 거야?
어디 갔음? 뭐야, 어디 갔어?
내 실수로 취소해야 돼.
<laughs>
미안. 어?
이건 뭐지? 프레임 엄청 떨어진다.
라멜님 게임 프레임이 떨어지는 거예요? 아니면 방송 프레임만 떨어지는 거예요?
게임 프레임.
라멜님 옵션에서 VSync 켜봐요.
응?
옵션에 수직 동기화 있지 않아? VSync라고?
켰어요. 프레임 장난.
으악! 인!
왜?
새로운 인생을 살러 간다!
안 돼. 죽어버렸어. 안 돼.
안녕하세요, 제이맨 이호기입니다. 반갑습니다.
헐, 대박.
나는야 제이맨.
저도 2호기예요. 어? 저거 뭐야? 헐. 깜짝이야. 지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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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네? 저 지금 제 시체 먹으러 가야 돼요. 저 라멜님 디아블로2 해봤어요?
아니요.
디아블로2 해보면 죽으면 시체 돌고거든요? 그거 먹어야 돼요. 바람의 나라 마냥.
아, 알루미늄이랑 암모니움이구나. 뭐야. 알루미늄이랑 암모니움 필요해요.
네, 그런 건 다 있으면 좋죠. 있으면 무조건 써요, 그런 건. 내 시체,
아, 이거 이렇게 매달 수 있네.
나의 과거, 우리 1호기 어딨어?
어씨, 이건 왜 안 되지?
1호기
됐어. 아이고.
여기 있다.
불쌍한 우리 1호기 저승으로 가버렸네. 아휴, 추모해줘야겠다. 안녕. 내 추모의 끝이야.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 야. 으아, 씨! 방금 당한 거 또 당함!
왜 그래, 왜 그래.
이렇게 하고 공간이 아, 됐다. 프린트.
어? 어?
그 다음에 이거 될 때 동안 저기 가서 의자 뽑아와야겠다.
내가 컴퓨터 더 안 좋은데.
내가 다시 팔 거야. 그럼 처음부터 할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금방 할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이제 나 요령 알았어.
네?
나 요령 알았어.
아니야.
아니, 나 요령 알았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왜?
1시간 반 동안 한 거 다 날라가는 건데?
괜찮아요. 금방 할 것 같아요 이제.
안 돼. 안 돼.
근데 우리 별로 캔 거 없지 않아?
캔 게 없다니. 내가 얼마나 많이 캤는데. 응?
우리 극초반 아니야 이거?
여기 컴파운드 또 발견했는데 또 캐가려고 했는데 다시 시작한다고? 아, 다시 시작하면 다시 캘 수 있구나, 근데.
응. 또 캘 수 있어. 슈발. 바람아 불어라!
왜?
야, 바람아 불어라!
<laughs> 맞아. 근데 다시 했는데 또 렉 걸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다시 이 서버로 돌아오면 되죠 뭐. 그 다음에 나도 여기다가 대충 버려둔 다음에 지하 갔다 와야겠다. 날아가.
왜 그래요?
네?
왜 그래?
현실에선 밖에 안 나가는데 여기선 밖에 나가는 제 자신이 너무 기뻐서요?
그럴 수 있지.
어, 저기 뭐 있다.
그럴 수 있지.
이건 또 뭐야? 맨 풍차가 박혀있네 땅에. 발굴!
응.
뭐지? 이거 발전기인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브금이요? 브금 없으니까 심심한가요? 일부러 껐는데 정신없어가지고. 노동은 조용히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와, 이거 전기 차고 있는 건가? 님들 이거 전기 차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어, 연구할 거 찾았다.
바람? 안 돼. 지누님, 지누님, 지누님.
네?
바람 불어서 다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땅 파서 안에 넣어놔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저거 다 날아가면 안 돼. 안 돼.
저기서 연구할까? 전기 저렇게 많이 나오면은? 어, 좋은 생각이다. 전기 나오고 있겠지? 어, 저기 노란색으로 전기 찬다, 전기 찬다.
너무 깊은데? 너무 깊은데, 여기?
아닌가? 아, 전기 돌아가고 있네. 개빨리 돌아가네 전기.
와, 바람 실화야?
오졌다.
진짜, 야, 안 돼! 안 돼, 이거 다 날아간다. <laughs>
다른 의미로 안 될 것 같은데? 나 여기 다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아, 안 돼. 아, 안 돼!
8,000? 우와. 분당 250?
아,
잠깐만, 나 다른 의미로 뒤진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살려줘! 우리 본진 털린다! 안돼!
안 돼. 안 돼, 다 날아가요. 어떡해. <laughs> 와,
본진 구하러 가야돼!
안 돼.
라면님 그거 안에다 옮기지 말고 <laughs> 옮기지 말고 땅을 쌓아가지고 둘러싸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내 컴파. 여기를 그냥 파라고?
아니 파지 말고 거기 땅을 둘러싸면 되잖아. 임시로.
아,
또 오네 태풍. 아, 알루미늄 더 필요하구나. 동굴 갔다 와야겠다. 동굴이 어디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야, 아, 야,
배터리는 나중에 하려고요. 그곳으로 가네.
아,
그냥 땅 파면 언젠간 나온다고요? 그럼 올라올 때 어렵잖아. 나 왜 이렇게 중앙이야 여기? 설마. 무빙! 아씨!
나? 죽었나요? 죽었어? <laughs> 새로운 인생이야?
태풍 맞아 죽었어요.
몇 톡이지?
저요? 지금 이번 세계에선 2호기입니다.
<laughs>
내려오자마자 또 여기서 태풍 맞고 뒤지는 거 아니겠지? 라멜님 어디서 뭐해요?
응?
어디 있어? 거기 어떻게 올라왔어요?
몰라요. <laughs> 몰라.
어떻게 갔지? 개쩐다. 왕.
아, 나 그 집안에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여기 위로 나오는데?
<laughs>
뭐지? 나 왜 여기?
라멜님 파워 어디 있어요? 라멜님 가방에 있어요? 파워?
파워?
어.
파워 버렸는데?
어디에?
아까 다. 아까 버린 게 그게 단데?
그거 어디다 놨어 다?
아까 님이 치우지 않았어요?
엥? 그런가?
안 치웠으면 다 날라갔을걸?
쉣.
바람 불어서?
어딨지? 여기 어디 발전기 하나 놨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어디다 놨대 나? 아, 라멜님 차에 꽂혀있네 이거. 오라라.
이거 왜 안 터지지?
지금 그 발전기 빼놨어요.
왜...
지금 라멜님 여기 이거 있죠? 여기 돌아가고 있는 거. 여기 generator.
음.
여기 작은 generator 여기다 꽂아놨거든요? 이거 있어야 차 탈 수 있어요 라멜님 거. 손에도 하나 있다고? 아, 여기 있네?
동굴이 어디였지?
만드는데 개오래 걸리네 이거.
바람 소리 들린다.
그것이 온다. 사람보다 빠르긴 하네 이거. 으앙.
와, 이거 아직도 뽑아내고 있네. 오진다.
알루미늄 있다.
이거 450밖에 안 되네, 이거는. 태풍 별거 없음.
알루미늄 필요해요?
별거 있을 뻔. 네, 많으면 좋죠. 잠깐만.
왜 그래?
연료 다 됐어. 잠깐 존버 중.
아, 벌써 3시구나. 3시예요.
쉬고 싶어요?
조금?
아, 한창 재밌었는데.
어?
이걸 쉬러 가네. 아니, 뭐 그럼 어쩔 수 없고요.
알았어, 알았어. 여기 왜 테더 왜 다 누워있지? 근데 왜 이거 연구하는데 어디였어요?
네. 네?
이거.
연구하는 거 반대쪽에 있는데? 컴파운드 어딨더라? 이거 3인승 달면 어떻게 돼요, 님들?
완전 부장님이잖아.
이거 슈방 왜 괄호로 달어, 이거? 여기까지 할까요, 오늘?
아, 이거 나오면 여기 위에 가 있네.
응? 나도 올라갈래. 안녕? 야호!
이거 위에 있는 거네. 나만 되는 건 줄 알았네.
나 춤추고 있어요.
머리 때리기. 머리 때리기. 빠! <laughs>
바이바이.